음, 천안시의회 이종담 부의장은 의원직을 사퇴하라. 천안시의회 이종담 부의장 어, 무소속 불당 일, 이동은 지난 일월 말 동료 의원 시의원을 강제 추, 추행한 혐의로 인하여 기소 의견으로 대전지검 천안지청에 송치된 상황이다. 이에 천안시의회 의장 정도인은 지난 유월 삼일 제이백육십구 회 정례회 일 차 본회의에서 비공개 표결을 거쳐 이종담 부의장의 징계를 최종 확정했다. 표결에는 당사자를 제외한 전원이 참석했으며 찬성 십칠 표, 반대 팔 표의 결과, 결과로 이종담 부의장에게 출석 정지 삼십 일 처분의 징계를 결정했다. 문제는 징계 처분 다음 날인 유월 사일 이종담 부의장의 조례 심사를 받고 있던 A 여성에게 땡땡년 조례 발로 비벼라는 모욕적인 문자, 문자를 발송하였다는 것이다. 당시 문자를 받은 A 여성 의원은 민원으로 인하여 몇 차례 간담회를 거쳐서 만들어진 천안 시민을 대표하여 조례를 발의하고 있었다. 또한 상임위에서는 A 여성 의원의 조례를 응원하고 지지하고자 방청 신청을 한 열 명의 시민도 지켜보고 있었다. 이후 이종담 부의장은 문자 발송이 잘못됐다며 사과드린다고 오해 없으시기 바란다며 재차 문자가 왔다. 이종담 부의장에게 묻고 싶다. 이종담 부의장은 어떤 의원에게 이런 입에 담기 힘든 욕설이 담긴 문자를 보냈는지 해명하기 바라며 그 문자를 원래 보-, 보내고자 했던 의원도 누구인지 함께 밝혀야 할 것이다. 문자 수신 당시 해당 시간대에 조례를 발의하고 있던 여성 의원은 A 의원을 포함한 세 명의 여성 의원뿐이었다. 또한 그 대상이 누가 되었든지 천안 시민을 대표하여 조례 발의에 공무 수행 중인 의원에게 모욕적 언사를 한 것은 출석 정지를 넘어 천안시 의원의 직을 수행하는데 부적격하다고 판단한다. 말은 생각을 담는 그릇이며 말로 그 사람을 인품을 엿볼 수 있다 라는 법정 스님의 말처럼 동료 의원, 여성 의원에 대한 성추행 및 성희롱적 발언은 평소 이종담 부의장의 성인지 감수성에 대한 대해 어떠한 생각을 가지고 있, 어떻게 행동하는지를 여실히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한다. 또한 지방자치법 제사십육 조 및 천안시의회 의원 윤리강령 및 윤리실천규범 등에 관한 조례 제이 조 및 제삼 조에는 천안시의회 의원이 준수해야 하는 사항이 규정되어 있다. 시민의 대표자로서 시민의 의사를 대변하고 있는 동료 의원에게 이 같은 언행은 결코 있어서는 안 될 일이다.
따라서 천안시의회 여성의원 팔 인은 더 이상 이종담 부의장이 의원직을 유지한 채로 천안시민을 대표하여 의정활동을 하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으며 즉각 사퇴할 것을 촉구하는 바이다. 천안시의회 여성의원 일동 김길자, 김행금, 엄소영, 유영진, 이지원, 유수희, 정선희, 보가영 이상입니다. 어, 유월 삼일 날 징계 결정 내리고 유월 사일 날 조례 심의가 열한 시부터 열두 시 반에 제 조례가 끝났는데, 어, 끝나고 나서 휴대폰을 열어보니 정말 그 지금 보도자료에서도 보셨듯이, 어, 이렇게 황당한 문자가 와 있어서 정말 지가, 지금도 많이 떨립니다. 치가 떨립니다. 질문 있으면 질문 주시고요. 네. 네네.
한 분이 안 오신 것 같은데 다른 일정 있으신 건가요?
네. 그 의원님 지금 그날 저희가 이걸 하겠다고 했을 때 어, 오시다가 접촉사고가 나셔서, 어, 못, 참석 못 하셨어요, 회의에. 그리고 오늘까지도 지금 사실은, 어, 대답이 없으십니다. 참석하시겠다는 그 연락도,
김병수 의원이 사고 당했다는 얘기인가요?
아니, 그게 아니라
아, 차가 들이받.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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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걸 떠나서
그날,
동의를 안 하겠다는 거죠.
그걸 동참도 안 하고.
음, 그날, 지금까지 그냥 동의를 안 하신 상태입니다. 예.
추가로 하나만 주세요.